검찰로 사건이 송치가 됐으면은 당사자 입장에서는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검찰로 사건이 넘어가게 되면 문자를 받으실 거예요. 어느 검찰청 형제 몇 번으로 어느 검사실에 사건이 배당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사건명과 사건 번호 그리고 주임 검사를 확인할 수 있는 문자를 받으실 겁니다. 일반인들은 이 문자를 받으면 덜컥 겁을 먹어요. 어? 경찰이 기소를 했대. 기소를 할 수 있는 권한은 검사에게 있습니다. 일단 경찰이 검찰로 사건을 송치하고 나면 이것을 기소할지 말지 여부를 검사가 면밀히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검사실에서 바로 보완 수사를 진행을 해서 사건을 마무리한 다음에 법원으로 기소를 할지, 아니면 경찰에 이런 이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니까 이 부분을 다시 수사해 주세요 라고 해서 보완 수사 요구를 할지를 검사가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송치 결정이 났다 해가지고 그 단계에서 포기해서는 안 되고 거기서 결론을 뒤바꾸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